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십이 문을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구 계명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느 누구를 향해서도 거짓 증언을 하지 말며 다른 사람의 말을 왜곡하지 말고 뒷담화로 헐뜯거나 중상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경솔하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일에 참여하지 않아야 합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무거운 진노가 내게 임하는 일이 없도록 본래 마귀가 행하기에 합당한 온갖 종류의 거짓말과 속임수를 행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법정에서와 기타 다른 일에서도 진실을 말하고 정직하게 진술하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이웃의 명예와 평판을 보호하고 높여주기 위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들이 선행을 하기를 바라시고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선행을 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행은 인간의 기준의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선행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십 계명을 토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가져야 할 선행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우고 행해야 할 선행은 거짓 증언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구 계명에서는 거짓 증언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좁은 의미로 보면 재판에서 거짓 증언을 하지 않도록 하여 이웃이 무고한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가르침은 재판에서만 진실을 하는 것보다 더 넓게 우리의 일상에서도 거짓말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말을 왜곡하지 않고 뒷담화하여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고 경솔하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아야 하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구에서 이십 절에서는 입으로 악을 꾸며내고 혀로는 거짓을 지어내었다. 동기간의 허물을 들추어내어 말하고 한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동기들을 비방하였다라고 하며 죄된 행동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일에서 이 절에서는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요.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되어서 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우리가 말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를 해하고 자신이 이득을 얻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지 않아야 하고 또 그렇게 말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십오 편 일에서 삼 절에서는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이 주님의 장막에 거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거짓을 말하며 진리를 왜곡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거짓을 말하는 것은 마귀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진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따라 거짓을 말하지 않고 왜곡되이 말하지 않으며 근거 없는 비방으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소극적 측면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진실을 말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진리를 말함으로 이웃의 명예를 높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진실이 왜곡되지 않도록 더욱 진실을 말하기에 힘쓰며 거짓된 비방이나 증언으로 고통당하는 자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우르시누스는 요리문답을 해설하면서 세련됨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주며 교훈을 줄 필요가 있다고 한 것입니다. 진실해야 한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고 상처를 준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하는 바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유익을 주며 명예를 높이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진실하되 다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자 하며 감동을 줄 수 있다면 참으로 바람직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실된 말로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 아시는 주님이시기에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진실되게 살아가며 이웃을 존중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입을 주시고 그 입으로 진리를 세우고 사랑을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우리의 입이 거짓된 말에 빠지지 않고 헛된 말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입을 사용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